쿰정쿰대는 에베레스트 뷰 레스토랑이 있는 데고, 탱보체 국교가 내일 갈 길인데, 일단은 고도를 조금 높여가지고 한 삼천육백까지 한번 올라가 보고 그래야지 조금 적응이 될 것 같아서 한 반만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처음에 에베레스트 뷰 레스토랑 별로 필요 없어가지고 길이래요. 이런 길 한 시간 가야 돼요. 올 때 갈게요, 올게. 일단 올라 한번 반만 올라가 보겠습니다. 더 멋있는 남채 전경입니다. 남채가 남자 체육고등학교 아니에요? 도장길이라는데 말도 안 나오네. 도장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가 남채입니다. 에베레스트는 안 보인 것 같고 아마다블람인 것 같습니다. 저게 아니면 말고요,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가보면 알겠죠. 이 산도 뭔지 모르겠어요. 높아요. 근데 주인장한테 물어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옆에 어, 요 산이 약간 엄청 빼죽하게 생겼어요. 아침에 산이 물들기 시작합니다. 딴 데 갔다 왔더니 여기 벌써 이렇게 뻘겋게 되고 있네요. 남채, 남채는 아직 다시 에베레스트 베이스캠프 겨우겨우 방향으로 갑니다. 삼천오백삼십 미터네요. 힐탑 최고입니다.
살짝 추워요. 살짝. 저희 발걸음을 멈추게 한 이 연기. 와, 환상 환상. 와, 여기가 짱이네요. 여기가 짱이야. 와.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 바바. 안 보이네요. 저기까지 가야 돼요. 에이, 좋다 말았네. 와, 낭떠러지. 와, 우와, 와, 어제 봤던, 와, 절경, 절경. 와, 와 보니 감탄사가 안 나오고 있어. 알겠습니다. 길이 그냥 평지, 평지. 단지 이제 고도 때문에 천천히 가라고 아까 셰르파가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 걷지 말래요. 고도 높은 데서는 고산할 수 있다고. 그래서 팡보체까지 갈 건데, 팡보체에서 딩보체까지가 한 고도가 한 삼사백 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 내일 바로 올라가지 말고 하루 쉬라 합니다. 일단 가볼게요. 남채로 올라올 때 있는 마지막 스카이 다리죠, 저기. 스카이 브릿지 저기 보이네요. 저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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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야 남채입니다. 요 뒤에가 남채예요. 돌자마자 와, 여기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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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다블람 에베레스트 다 보이는 곳이네요. 와, 짱이다 여기. 한번 당겨볼까요? Zoom up.
대박 사이즈. 와, 아침 좀만 더 일찍 올걸. 여기입니다. 여기 바로. 와, 멋있어요. 까마귀 좀 안 울었으면 좋겠네. 짜자자잔 짜자자 짜. 아이고야. 히마, 히말라야 아마다블람. 계속 코너를 돌 때마다 나오네요. 곰파부터 전경을 한번 볼게요. 하늘은 이렇습니다. 엄청 파래요. 이게 진짜 구사할 단어가 없어요. 절벽이에요, 절벽. 여기에서는 저기 칼라파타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안 왔는데 다 보이네요. 이 바로 옆에가 알 수는 있지만 아마다블람도 보이고 저기 넘어가면 거의 다 보일 것 같아요. 쫙 다 보입니다. 와, 여기가 맹당짜리네요. 길이 좀 이렇게 가면 이렇게 쫙 나옵니다. 이렇게.
Hello.
강주마입니다. 강주마. 강주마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 저기 그 마을 있죠. 여기가 팽보체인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아마다블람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여덟 시 좀 넘었는데 에베레스트하고 다 보이네요. 에베레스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뒤가 에베레스트 같아요. 강주마, 강주마 시내를 관통합니다. 시내? 좀 그렇고, 어이씨, 야크 때문에 못 가. 아, 딱 많이 내려왔나 봅니다. 강주마에서 나오면 길은 이렇게 좋은데 아마 내리막길로 계속 내려갈 것 같아요. 아까 위에 있던 게 탱보체입니다. 탱보체. 아, 엄청 오르막이 예상되고 있어요. 가볼게요. 여기도 이쁘네요. 동백, 동백길. 동백길인데, 아이고, 목이 맥히네. 너무 이뻐가지고. 오, 이뻐요, 여기. 와, 꽃만 쫙 펴있었으면 여수의 동백섬하고 똑같거든. 오, 살짝 살짝 남아있네요. 마라톤 선수 촤, 엄청 뛰어가고 있습니다. 마라톤 선수. 그 길이 이만큼 좋다는 거죠. 여기가 쿰정 가는 길. 여기 보이시나요? 곡교, 곡교 가는 길입니다. 저는 탱보체, 탱보체로 가겠습니다. 이정표 잘나 있네요. 곡교, 곡교길, 아이고야. 탱보체 길은 오르막 만만치 않아요. 내려갔다 올라오려면 죽었어요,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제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몰골이 말이 아니라서 보여드리기가 힘듭니다. 시청자의, 시청자, 구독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눈에, 눈을 보호해드려야 되기 위해서 한 십오 일 후에 한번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아까 살짝 보여드렸지만 지금 뭐 수염이 겁나 많이 났어요. 얼굴 막 콧물 질질 흘리고 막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절벽인데 절벽에서 이렇게 이렇게 진짜 보면 이게 현실감 좀 떨어지지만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쭉 나옵니다. 이렇게 탱보체로 내려가는 길이 시작됐습니다. 아, 오르막길보다 내리막길이 더 싫어요. 겁나 힘들어요, 내리막길. 내리막길 갈 때 물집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아. 예전에는 에이비씨 안나푸르나 서킷 돌 때는 이런 계단이나 이런 게 많이 없어가지고 물집이나 이런 게 거의 생기지 않았거든요. 다리도 별로 그렇게 아프지 않았고. 근데 여기는 이비씨는 계단이 엄청 많습니다. 평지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롯지에서 만난 사람들도 안 힘든다고 했는데 개뿔. <laughs> 아직까지는 뭐 괜찮지만 저기 올라가는 길 보니까 험난하네요. 로크 많이 오네요. 와, 얘네들은 좀 겁이 나. 무서워. 아, 나한테 오지마, 저거. 로크 너무 많은데요. 큰일 났다. 어마무시하게 많네, 저기. 갈 생각을 안 하네. 딱 탱보체로 가는 다리입니다. 이 옆에도 절경의 절경, 장난 아닌 절경. 아, 수영 없다. 그쵸. 건너가야 돼요. 다리를 건너가야 되니까.
여기가 팡보체 가기 전 체크포인트입니다. 입장권 안 사서 못 쳤을 거야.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자, 여기랍니다. 여기 탱복체 올라가는 길입니다. 와, 어마무시하네. 이거 뭐 거의 직각으로 올라와가지고 더 힘드네. 와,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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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Trail sucks. But no, uh, no rain. Right. If this one had rain, I would have shot myself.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 안 찍을 수가. 오르막길인데 대박 잘해요. 다 온 것 같아. 같은데도 지도상에 다 온 것 같은데도 안 보이고 안 보이고 하네요. 와, 이 표시가 있으면 얼마나 더 가야 될지 보겠습니다. 아, 탱보체 마을 입구입니다. 지나가야 되겠죠? 아닌가? 아무도 지나가는 사람이 없네. 그래도 들어가 볼게요.
하, 마을 입구입니다. 나름 이름도 그렇고 포스터가 느껴져요. 팡보체 팡보체입니다. 아, 다시 볼게요. 여기 훨씬 더 이뻐가지고. 뭔지 모르는 절인가 사원인가, 아무튼 이렇게 마을이 있고 이렇게 에베레스트고 여기가 아마다블람이 지금 구름에 가렸습니다. 이렇게 있어요.